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이 7월 29일인데, 며칠 막 비가 계속 오고 흐리다가 오늘 드디어 햇빛이 쨍 났습니다. 후덥지근, 엄청나게 후덥지근하고 오늘 30도 넘을 것 같은데, 제가 왜 오늘 영상을 촬영하게 되냐면은, 자, 오늘부터 본격적인 일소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저희 부락도 원래 이제 추석이 빠르죠. 추석이 빠르다 보니까 다들 지금 막 홍로하신 분들 생각에 막 일찍 출하한다는 생각을 다 가시고, 어떤 분들 벌써 잎소지 하신 분도 계시고 필름까지 깔으신 분도 있더라고요. 그게 참 위험한 일을 하고 계시던데, 제가 한 경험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 오늘 가마 착색제하고 뭐 이런 거 두루두루 그냥 얘기하겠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어떤 상인한테 한번 사과를 한번 팔았었어요. 그때는 제가 착색제도 모르고 뭐 영양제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를 때입니다. 그래 이제 그 양반이, 자기는 8월 10일에서 15일 되면 출하를 다 한대요. 아, 그러냐고 그러더라고. 그래 자기 시킨 대로만 하래요. 그러면은 그래 된다고 해서, 아, 그럼 어떻게 할까 하면, 그 양반이 뭐 진짜 좋은, 전부 수입입니다. 국산, SF는 이런 거 아닙니다. 여름 SF는 원래 쓰시는 분들 혹시 쓰려고 생각하시는 분, 그 SFN 같은 쓰시면 안 됩니다. 사과 물러지고 사과농가 다 죽는 일이니까 그런 호르몬제 에세폰 계통은 웬만하면 진짜 안 쓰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양심에 뭐 원래는 추석이 빨라 유혹에 많이 흔들릴 건데, 그래도 그런 계통은 안 해야 우리 사농가가 다 같이 오랫동안 살 수 있습니다. 건강하고 맛있고 안전한 그런 사과를 농사를 지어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예, 잠깐 말을 이상하게 갔는데, 그래 그 양반이 일찍 출하할 테니까 그래 준비를 하자 해서, 그래 잎소지도 빨리 하고 뭐 착색 관리 하자 해갖고 7월 초부터 칼슘부터 해가지고 뭐 여러가지 미량요소부터 해갖고 썼어요. 그거는 이제 그 양반이 다 가져왔더라고요. 자기 시킨 대로 하래요. 그럼 분명히 8월 10일에서 15일 되면 다 출하한대, 완성이 난대. 뭐 그러다가 뭐 그래갖고 좀 했어요. 7월 10일, 7월도 안 돼갖고 한 25일쯤. 근데 그것도 제가 그 약을 다 알아봤는데 다 좋은 거예요. 전부 스펜이고 유럽 거고 뭐 칼슘이고, 칼슘도 킬레이트 칼슘 엄청 비싼 거고, 전부 미량요소고, 그리고 착색을 발현시킨 도와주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이름도 모르겠네요. 그런 것들 제가 그래 두 번, 잎소지도 8월 5일날 했어요. 일찍 했죠.
근데 결론은 뭐냐, 그런다고 나는 게 아니더라고요. 때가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동물이나 식물이나 달이 차야 되지, 달 안 찬 아보고 알을 나라 하면 안 되더라고요. 지금 뭐 생각하시는 분들, 뭐 요구의 분들 전부 8월 15일에서 20일 출하 다 할 거다 홍로는, 그런 생각으로 지금 하시고 작업을 하고 잎소질을 하고 벌써 뭐 착색지 치신 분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위험한 발상입니다. 과연 그런다고 착색이 될까요? 절대 에스폰 계통은 치면 안 됩니다. 예. 야, 진짜 그렇게 일찍 출하를 하려면은 초기부터 개화부터 빨리 하고 생육 잡기가 일수가 돼야 된다. 달이 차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해야 정상적으로 생육이 되고 착색이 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이제 굉장히 덥습니다. 야간도 열대야도 생길 것 같은데, 지금부터 착색을 조금이나 빨리 하고 비대를 시키시려면은 위에 일소망을 씌우든지 뭐 위에 그러면 미세살수를 가동하든지 해서 가온을 시원하게 그렇게 관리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은 착색에 도움이 될 겁니다. 이게 고온이 되면은 에너지를 소비를 많이 하죠. 그러니까 잘못하면 막 진짜 많이 되면 쪼글쪼글 할 수도 있고, 그지? 막 그런 현상이 돼서 사과 착색이 안 됩니다. 너무 고온이 되면. 그래서 고온이 되면 그래서 착색이 안 되는 겁니다. 자, 요 잠깐 요 보여드릴까요? 정상적으로 착화된 거 아닙니다. 그지? 요거는 100% 일소입니다. 벌써 약간 희껏 들어가는데 이렇게 착화를 하면 안 됩니다. 하수로 이렇게 떨어지게 바닥을 보게 착화를 해야 일소가 안 되는데, 저도 원래 냉해를 입어서 정화에 사과를 많이 못 달다 보니까 제가 수세 조절한다고 막 달아놓은 현상도 있어요. 막 그러다 보니까 막 저렇게 착화된 게 있는데, 항상 사과 이제 전정이 중요하죠. 그러니까 사과를 전정을 할 때 항상 결과지 위치를 생각을 하고 하셔야 됩니다. 자, 뭐 이런 거는 그냥 달아놓은 겁니다. 이거 100% 일소 못 씁니다. 그러니까 항상 사과를 바닥을 보게 착화를 시켜야 일소도 들어가고 사과 모양도 예쁘고 좋습니다. 엄청 듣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부터 홍로 수확할 때까지 제일 어려운 시기가 됩니다. 관리 잘 하셔서 풍성한 수확 거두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